분명 안 눌렀는데 유튜브만 들어가면 켜집니다. 어떻게 하는 걸까요? 오늘 알려드릴 갤럭시폰 꿀팁은 바로 모드 및 루틴이라는 삼성 갤럭시의 자동화 앱입니다. 진짜 유용해서 제가 매일 쓰는 기능인데요. 지난 갤럭시폰 위젯편에서 말씀드리려다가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많아서 따로 만들게 되었어요. 오늘 이 모드 및 루틴 기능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도 말쯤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가 업데이트되면서 빅스비 루틴이라는 이름에서 모드 및 루틴으로 변경되었어요. 모드 및 루틴 기능이란? 이 앱은 사용자가 원하는 동작을 특정 조건에서 자동으로 실행시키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 집에 도착하면 폰 진동음이 벨소리로 바뀌고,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면 화면 글씨가 커지고, 차에 타면 음악 앱이 자동 실행되고, 배터리가 절반 남으면 절전 모드 실행되고, 맥도날드 도착하면 쿠폰 앱 열리고, 블루투스 이어폰 꺼내면 음악 앱 자동 실행되고, 유튜브 실행하면 자동 회전 실행되는 이런 것들이요. 이렇게 사용자가 원하는 동작을 직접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모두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활용도는 다양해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모드 및 루틴 앱으로 들어가 볼까요? 앱의 첫 화면을 보면 하단에 모드와 루틴이라는 두 가지 탭으로 분류되어 있어요. 모드에는 추천 루틴들이 있고 루틴에는 내가 만든 루틴 리스트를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앱을 처음 사용한다면 모드에 들어가 이미 만들어진 루틴을 먼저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제가 이 앱으로 처음 사용해 본 게 바로 수면이라는 모드인데요. 눌러서 보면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건과 동작이 설정되어 있어요. 여기 지정된 시간이라는 조건에서 이 동작을 실행한다는 뜻이에요. 즉, 위에는 조건, 아래에는 실행할 동작 영역이에요. 별거 없죠. 그만큼 설정법도 쉬우니까 이제 나에게 맞는 루틴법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일. 차에 타면 네비 자동 실행. 루틴의 모드 탭에서 운전을 선택해 주세요. 없다면 모드 추가를 눌러보면 있어요. 건너뛰고 건너뛰고 여기서 동작 설정을 할게요. 앱을 열거나 앱 동작 바로 실행을 누르면 애플리케이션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내비 앱을 선택하시면 되세요. 저는 카카오 맵을 선택했어요. 다른 내비와 달리 안전주행 모드라는 실행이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이제 이 동작을 하게 만들 조건 설정만 하면 끝나요. 자동으로 켜기 부분을 눌러주세요. 출근 시간이 일정하다면 특정 시간을 눌러 시작과 종료 시간을 설정해 둘 수 있어요. 출근 시간부터 회사 도착 시간을 넉넉하게 설정해 두면 좋겠죠? 만약 시간이 일정하지 않다면 조건으로 차량 블루투스 연결되었을 때 동작하게 할 수도 있어요. 이 조건의 좋은 점은 블루투스 연결이 해제되면, 즉 차 시동을 끄면 조건이 해제되어 동작시킨 앱도 바로 종료가 됩니다. 멋지죠? 여기서 또 추가! 안드로이드 올인원 사용자도 있으시죠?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폰에 핫스팟을 연결해 내비 앱을 실행하잖아요. 그래서 차 시동을 걸어서 블루투스가 연결되면 핫스팟이 자동으로 연결되도록 설정되는 거죠.
동작에서 네비 실행은 삭제하고 대신 모바일 핫스팟 실행을 선택해 두면 되세요. 한번 볼까요? 주행 중에 폰이 작다 보니 그 안에 텍스트를 보기 어렵죠. 그래서 운전 중에는 글자를 크게 설정해 두면 좋아요. 아까 설정해둔 운전 루틴 앱에 이런 동작을 추가해 볼게요. 디스플레이를 눌러보면 글자 크기가 있어요. 원하는 크기로 설정하고 완료하면 끝! 한번 볼까요? 문자도 시원하게 보이고 연락처도 엄청 커졌어요. 만약 차량 블루투스가 없는 경우라면 이렇게 해보세요. 루틴 탭에서 플러스를 눌러 직접 만드는 건데요. 여기 두 곳을 채워 넣으면 되세요. 이 루틴이 시작되는 조건 추가하기를 눌러서 수동으로 실행을 선택하고 아까처럼 동작을 추가하시면 되세요. 동작 설정은 비슷하니 빠르게 해볼게요. 다 되었는데요. 수동 시작 조건으로 만든 루틴은 이렇게 재생 아이콘이 있어요. 눌러서 테스트해보면 음악 재생되고 핫스팟 켜지고 글자도 커진 게 보이죠? 중지를 누르면 모두 원래대로 돌아와요. 여기서 지난 위젯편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이런 수동 실행 루틴은 홈 화면 위젯으로 등록하는 게 편해요. 만들어둔 운전 루틴 보이시죠? 이제 홈 화면에서 이 버튼을 눌러 실행하고 끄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루틴 모드 탭에 있는 기능보다 이렇게 직접 루틴을 만드는 게 조건과 동작 옵션이 다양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드라이브 스루 매장이 많잖아요. 그래서 자주 가는 매장의 위치를 등록해 주문 앱을 열게 하는 루틴이에요. 대표적으로 스타벅스와 맥도날드가 디티점이 많죠. 어떻게 사용하냐면 예를 들어 스타벅스 디티점 장소를 등록해서 이 위치에 도착하면 스타벅스 앱이 열리게 설정하는 거예요. 루틴 조건 항목에서 장소를 누르고 상단 검색창에서 디티점을 검색해 찾았어요. 그리고 반경을 선택하시면 되세요. 적절한 반경은 몇 번 사용해 보시면 알겠죠? 그리고 실행 동작으로 스타벅스 앱을 열게 하는 거죠. 맥도날드도 똑같이 조건으로 장소 선택하고 실행 동작으로 맥도날드 앱을 선택하면 되세요. 이건 반경을 좀 더 좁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사이렌 오더가 없고 방문을 해야 하잖아요. 맥도날드 앱에는 할인 쿠폰이 늘 있기에 가신다면 꼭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여러분, 블루투스 이어폰 많이 사용하시나요? 이 이어폰 연결이라는 조건으로도 특정 동작을 실행할 수 있답니다. 저는 아침에 보통 오디오북을 들어서 이렇게 설정해 두었어요. 조건에서 특정 시간 동안을 선택해 원하는 시간을 선택하시고요. 추가 조건으로 블루투스 기기를 선택해 무선 이어폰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동작에서 음악에 들어가 오디오북을 선택하면 되세요.
마지막에 원하는 아이콘 색상, 루틴 이름도 설정해두면 좋겠죠. 유튜브 시청 시 폰을 가로로 들었을 때 화면이 자동으로 회전되는 방법입니다. 조건 항목에서 이벤트의 앱 실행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유튜브 아이콘을 직접 찾거나 검색해서 선택하시면 되세요. 이제 무엇을 할까요를 눌러 동작을 선택할게요. 바로 화면 방향이 보이죠? 여기서 자동 회전을 선택하면 되세요. 여기 보면 유튜브가 종료되면 자동 회전도 원래대로 돌아오도록 기본 설정되어 있어요. 마지막에는 아이콘 설정 맘대로 해주시면 끝! 폰 꺼짐 예방 루틴이에요. 핸드폰 배터리 상태에 따라 절전 모드를 실행시키는 건데요. 조건 중 기기에서 배터리 잔량을 선택해 주시고요. 대략 위험 수치인 십 퍼센트 정도로 하고 실행 동작에선 절전 모드를 선택하면 되세요. 이제 폰이 꺼지는 빈도를 좀 줄일 수 있겠죠? 여러분도 한 주간 행복을 위해 로또를 구매하시나요? 그 행복의 끝도 루틴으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조건에서 특정 시간으로 로또 당첨번호 발표 시간을 설정해요. 그리고 동작에서 밑에 보면 기능의 웹사이트로 이동을 선택하는 건데요. 여기에 포털사이트 검색창에 로또 당첨 번호를 검색하시고 밑으로 살짝 화면을 끌어당겨 유알엘 창이 있는데 클립 모양을 눌러 복사하세요. 그리고 다시 루틴 앱으로 돌아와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간혹 에이치티티피가 한 번 더 들어가 오류가 뜨는데 이 부분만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매주 토요일 여덟 시에 당첨번호를 검색한 웹사이트 화면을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출석 체크 아시죠? 이거 열심히 하면 포인트도 주고 할인 쿠폰도 주잖아요. 그런데 매일 해야 하는 거라 까먹을 때도 있고 귀찮기도 하죠. 그래서 이 루틴 설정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 기능은 굿락이라는 앱이 필요해요. 갤럭시 스토어에서 다운받아야 하는데 링크는 더보기에 넣어둘게요. 먼저 이 앱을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루틴 앱을 열어서 만들어 볼게요. 출석 체크 기능은 폰이 켜져 있을 때 해야 돼서 조건에선 수동으로 실행을 선택해요. 그리고 동작이 중요한데요. 여기 맨 밑에 이제 굿락이 추가되어 있을 거예요. 누르면 터치 매크로라고 있죠? 여기서 추가를 눌러서 앱을 선택하세요. 매크로는 특정 동작을 기억해서 자동으로 실행시키는 기능이라고 보면 되세요. 보통 마케팅 업계에서 검색어 순위 올릴 때 이런 매크로 기능을 쓴다고 하죠. 자동으로 검색을 많이 시켜서 순위가 올라가게요. 저는 예시로 T 멤버십 출석 체크로 보여드릴게요. 앱 실행 후 녹화 버튼을 누르고 평소 출석 체크를 하는 동작을 실행해주세요. 제가 클릭한 부분에 노란 점이 찍히는 게 보이시죠? 이제 출석 체크를 완료하셨다면 저장을 하면 끝입니다. 이제 아침마다 버튼 하나로 출석 체크를 단번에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기능 재밌죠?
이것도 위젯으로 빼두시는 게 좋아요. 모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어려운 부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